이분은 사연이 너무 기가 막혀 여러분들도 지루하겠지만 전체를 한번 읽어드릴게요. 선생님들께서 저를 보고 천신이 앞선 제자라고 하며 남신이 많고 산신줄 잡고 오신 할아버지가 대장 몸주라고 할아버지 밑에 부하들이 모든 일을 하시는 거라 하십니다. 젊은 조상님들이 많다 하시고 주장으로는 용궁불사 대신 할머니가 라고 하며 그런 것은 차차 알게 될 거라고 하시는데요. 특별한 것이 아니라 물가 앞에 검은 단지를 모셔 빌은 할머니를 보고 용궁불사 할머님이라고 하는 것인기도 싶기도 합니다. 내림굿 할 때도 지금도 저는 할아버지 할머니 애기씨 정도만 몸으로 느껴질 뿐 보이지도 들리지도 꿈으로 본 적도 없습니다. 제가 신의 모습을 한 조상님도 평범한 모습의 조상님도 본 적이 없습니다. 신스승님 말씀으로는 오래전 어렸을 때부터 와 계셨고 동자님과 애기님과는 한 몸이라 할 정도라고 하셨습니다. 기도할 때는 내림굿처럼 솟구치는 뛰고 싶은 기분이 많이 들고 힘이 강하면 할아버지구나, 슬픈 눈물 감정이 앞서고 어루만져 주시는 할머니구나, 웃음이 나고 신이 나면 애기님이구나, 이 정도의 애동이며 평상시에도 결벽증 환자처럼 계속 청소하고 쓸고 닦고 있으면 할머님인가, 종일 밥은 안 먹고 간식만 먹고 있으면 애기님인가, 겁도 없이 대담해지고 힘이 날 땐 할아버지인가, 그렇습니다. 인간의 말을 잘하는 것 다채로운 재능들을 타고난 것 같다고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스승님은 저에게 말문도 조상님도 모든 게 트였다고 바로 손님을 봐도 된다 하시는데 제자인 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모르겠다는 의미는 제가 손님에게 하는 말이 신의 말인지 저의 인간의 말인지 아직 구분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원래 구분이 안 가는 건가요? 자, 이분의 사연이 너무 안타까운데요. 마지막에 말씀하신 이게 지금 점을 보는데 진짜로 할아버지 말인지 신의 말인지 내 말인지 분간이 안 가는 상태, 요거는 대한민국 어느 무당도 거의 공통적으로 똑같아요. 사실은 어, 동자애기 씨가 볼 때, 할머니가 볼 때, 할아버지가 볼 때 우리가 점을 하루에 열 명을 보든 한 달에 열 명을 보든 열 명을 보면은 그렇게 뚜렷하게 누가 보는 거라고 아는 경우는 한 번, 두 번 정도예요. 나머지는 정말로 누가 보는지 이게 신의 말인지 조상의 말인지 내 말인지 모르고 볼 때가 더 많아요. 그 상태가 오히려 더 정상이라는 거야. 내가, 내가 내 안에 어느 분이 내 몸을 정말로 자연스럽게 쓰면은 인간인 내가 아닌 누군가가 자연스럽게 쓰면은 누군지 몰라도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정말 안타까운 거는 본인의 경험은 어, 내가 그냥 할아버지 느껴지는 거, 내가 막 청소하고 있을 때 이게 할머니 같은 거, 내가 막 그냥 기운이 나면은 할아버지 같은 거, 내가 간식이나 과자나 초콜릿 먹고 있으면 애기지, 요 정도는 이 본인의 증, 말이란, 본인의 경험이란 말이에요. 본인의 경험인데 그렇지 않고 스승님 말씀, 선생님 말씀, 신엄마 말씀이 너는 오래전에 와 있고 어려서 와 있고 동자님과도 한 몸이다. 아무리 얘기하면 뭐하냐고. 그건 선생님 말이잖아. 이 앞에도 마찬가지예요. 남신은 산시줄로 오셨고 대장몸주라고 하고 너희 주장신은 용궁을, 아니 주장신이 용궁불사할머니 남신인지 대장신이 나는 모르는데 여러분 선생님이 백날 여러분한테 이렇게 얘기해봐야 이거는 내게 아니라는 거야. 제가 아주 좋은 비유로 해놨잖아요. 여기에 라면을 하는 걸 끓여놨든 여러분이 뷔페 식당을 갔든 그냥 어마어마한 호텔 신라 뷔페에서 끄리으리한 상을 차려놨든 내가 먹어보지 않으면은 배가 부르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선생님이 먹어보고 이거는 꽃게찜이야, 이거는 통닭이야, 이거는 돼지고기 수육이야, 이거는 소족발이야. 아무리 말을 해도 여러분이 먹어보지 않은 이상 내가 라면 한 그릇 먹어보는 거 그게 내가 배가 부르지. 선생님이 아무리 너한테 주장신이 어떻고 몸짓이 어떻고 남신이 어떻고 산신이 어떻고 용골살 백마디를 해봐야 여러분은 아무 의미 없다는 거예요. 지금 이분이 이분이 느끼는 내가 걸레질 하고 있을 때는 우리 할머니 같으다. 내가 초콜릿 먹을 때 우리 애기씨 같으다. 내가 그냥 막 기운이 뻗치고 뛰고 싶을 때 우리 할아버지 같으다. 근데 문제는 할아버지가 할아버지가 여러분에게 몇 분이겠어요? 할머니가 몇 분이겠어요? 애기씨가 몇 분이겠어요? 기본적으로 만약에 어느 인간의 어느 누구도 아버지가 있고 엄마가 있어야지 내가 태어나. 만약에 엄마 아버지가 살아 계시다면 엄마 아버지는 나한테 신으로 올 수 없잖아요. 그러면 엄마의 엄마 아버지, 아버지의 엄마 아버지, 우리가 이거를 친할아버지, 친할머니, 외할아버지, 외할머니라고 그래. 그래 할아버지, 엄마 아버지, 외할아버지, 엄마 아버지, 이거를 증조할아버지, 외증조할아버지, 증조할머니, 외증조할머니라고 그래. 또 증조할아버지, 외증조할아버지, 엄마 아버지를 또다시 우리가 고조할아버지, 외고조할아버지라고 그래. 근데 이분들이 단순하게 할아버지만 한 분이냐 외할아버지가 한 분이냐, 할아버지가 작은 할아버지, 큰 할아버지, 둘째 큰 할아버지, 셋째 큰 할아버지 이렇게 형제분이 있을 수 있어요. 외할아버지 형제분이 있어. 할머니도 형제분이 있을 수 있어. 증조할아버지도 형제분이 있어. 고조할아버지 형제분이 있어. 그러면은 우리한테 오는 할아버지 할머니는 친가 외가 다 해서 아무리 찍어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분은 되신단 말이야. 더군다나 애기씨도 마찬가지.
여러분 세대나 내 세대, 우리 세대에는 우리 형제가 태어나서 죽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래도 불의의 사고나 어떤 사연으로 여러분의 형제나 우리 형제도 돌아가신 분들이 간혹 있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의 엄마나 우리 엄마의 세대만 해도 형제들이 돌아가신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할머니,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시대에는 애기씨들이 돌아가시는 경우가 더 많아요. 예전에는 치료약이 드물고 감기, 곡불, 농약만 걸려도 자주 죽었어. 영양실조로 죽고 엄마가 나타 죽고 나서 죽고 못 먹어서 죽고 사고로 죽고 맥이 볼 사람이 없으니까 우물에 빠져 죽고 냇가에 빠져 죽고 떨어져 죽고 많단 말이야. 특히 할아버지 할머니 때 그러니까 보통 팔남매, 구남매, 십남매라. 그럼 보통 세 명, 다섯 명이 죽어요. 그럼 여러분한테 와 있는 애기씨도 내가 매일 초콜릿을 먹지만 순간순간순간 초콜릿 먹었다, 사탕 먹었다, 요구르트 먹었다, 우유 먹었다가 어떤 때는 머리핀을 사고 싶었다, 자동차를 사고 싶었다, 장난감을 사시겠다, 곰인형을 사, 다 다른 분일 수 있다는 거예요. 할머니도 어느 경우는 내가 걸레질을 음, 설거지를 빨리빨리 해, 어느 날 뭐, 어, 행주를 빨리 해, 청소를 많이 해. 근데 어느 할머니는 그저 그냥 막 어, 바느질만 하고 싶고, 어느 할아버지는 칼을 들고 싶고, 어느 할아버지는 막 오면은 그냥 에헴하고 담배만 피우고 있어. 다 다른 거야. 그래도 이분은 최소한 이 정도 느낌이 있고, 그다음에 손님이 오면은 말이 나가면 돼. 많은 분들이 저는 보이는 것도 없고 들리는 것도 없어요 그러는데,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무당 선생님들이 점을 보다 보면은, 야 너는 성격이 성격이 참 차분한 것처럼 보이네. 여러분들 성격이 눈에 보여요? 성격이 보이냐고. 그것도 보인다고 하는 거야. 여러분들이 지금 제 방송을 보죠? 제 방송을 보면 핸드폰 말고 여러분들 밖에 있는 여러분의 자동차나 여러분들의 뭐 건너방에 있는 티비나 저 안방에 있는 엄마나 지금 외출 나간 여동생이나 머릿속으로 떠올려 보세요. 그 모습이 떠오르죠? 그게 보인다고 하는 거야. 그게 무당의 구십 퍼센트는 그걸 보인다고 하는 거야. 어느 때는 그림자처럼 실루엣처럼 느낌처럼 생각처럼 스쳐가는 것처럼 그게 보인다고 하는 거예요. 정말로 영화 화면처럼 사진처럼 이렇게 보는 무당은 제가 경험해 보니까 전국에 있는 무당 천 명에 한 명 있을까 말까야. 그 천 명에 한 명 되는 무당조차도 매번 점을 보면 열 번, 스무 번이 다 그렇게 보이는 게 아니야. 열 번 보면 한두 번이야. 저도, 저도 열 번 보면 한두 명한테 그렇게 화면처럼 영화처럼 보이지, 대부분은 저도 그냥 스치는 생각처럼 떠오른 느낌처럼이에요. 그리고 저는 할아버지 할머니 한 번도 뭐 눈으로 보고 화경으로 못, 못 봤으면 어때요? 여러분이 지금 행동을 하고 있잖아요. 행동으로.
내가 설거지를 하고 있고 걸레질하고 청소를 하고 있고 그저 결벽증 걸린 것처럼 하루 종일 초콜릿 먹고 사탕 먹고 과자 먹고, 그보다 더한 거는 여러분들이 수시로 다양한 부분에 몸이 아프잖아. 수시로 몸이 아프고 수시로 감정의 변화가 일어나잖아요. 그게 여러분이 에, 점을 볼 수 있다는 증거예요. 그런데 아, 이분은 정말로 내림굿 받을 때도 그저 막연하게 할아버지다 할머니다 이거밖에 안 느끼고, 그 선생님이 너는 남신이 주장이고 대장이고 할머니가 주장이고 이렇게 해서 내림굿 끝났다면 이 선생님은 여러분은 지금 이분에게 선생님 자격이 없는 거예요. 정말로 최소한도 내 몸에서 지금 이 할머니가 친할머니인지 외할머니인지 증조할머니인지 고조할머니인지 이 애기씨가 엄마 형제 이모 외삼촌인지 아버지 형제 친삼촌 고모인지 할아버지 형제 작은 할아버지 큰 할아버지 고모 할머니인지 외고모 할머니인지 외작은 할아버지인지 이 정도는 그래도 밝혀줘야지. 그리고 이 애기씨가 이 애기씨가 어려서 한 살에 죽었는지 육 개월에 죽었는지 삼 개월에 죽었는지 홍역마마로 죽었는지 감기 고풀에 죽었는지 이 정도는 밝혀줘야지. 내가 그래야지 의심을 안 하고 내가 지금 무당이 맞나 안 맞나, 내가 지금 이 말을 하는 게 지금 맞나 틀리나 신의 말인가 인간의 말인가, 이렇게 선생님들이 내리고 타니까 정말로 여러분들이 답답하고 미치겠는 거야. 이런 선생님도 빨리빨리 하루아빨리 손절하세요. 이거 큰일 나. 그리고 여러분은 내 느낌을 믿으라면 내 느낌을 내 느낌을 믿고 여러분이 신엄마가 너는 이렇다 저렇다 이런 신이 왔다 저런 아무 소용없는 거야. 그거는 여러분들이 식당에 가서 뷔페 가서 아무리 상을 차려놓고 선생님이 뭐 이건 김치고 깍두기 이건 맛있고 이건 맛없고 여러분 배 안 불러요. 내가 직접 먹어봐야지. 라면 한 그릇 먹어도 붕어빵 하나를 사 먹어도 내가 먹어봐야지. 내 몸으로 느끼고 내 몸으로 체험하지 않은 거는 여러분이 정말로 아무 의미 없는 거 아무 소용 없는 거예요. 빨리 이런 신엄마도 손절하세요.